어? 내 비밀이... 내 토크의 원천력이... 하나만 더 쌓자 됐다! 예, 위로는 올라가는 게 아닌가 봐요. 아니 안 끌리잖아. 어떻게 저 치우고 치우면은 올라가는 건데 안 올라가잖아. 안 끌려요 저게 개버 걸렸어. 아니, <laughs> 아니 안끌는데 어떻게 저게 마크병이요? 원래 마크는 다 이렇게. 내 손을 잡아줬어 아 이게 아니라 아 아니 손이 뺏겼는데? 야 근데 허기는 비주얼이 극강이었는데 얘는 허기 비하면은 어눈 까매지지 마세요 네, 괜찮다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눈 까매지지 마세요 눈 뜨세요 까매지지 마세요 <laughs> 눈 뜨고 계세요 해이이이원1 0줘0원 1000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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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0 0 0 영어 몰라서 그냥 기다리는 시간이 0원 아, 1000원.